오늘의 존맛탱구리 일기. 마트에 갔는데 햄버거 빵이 천 원에 팔았다. 그래서 냅다 주워서 구매했다. 그렇다. 오늘은 돈가스빵을 만들 것이다. 티비에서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였다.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 것이다. 양배추를 채 썰어준다. 햄버거에 들어갈 건 샐러드와 돈가스 그리고 약간의 소스뿐이다. 케첩과 마요네즈를 듬뿍 아주 듬뿍 넣어준다. 손이 면적이 넓어서 손으로 비비면 내 손이 소스를 너무 가져갈 것 같아서 젓가락을 썼다. 빵에다가 먼저 샐러드를 올린다. 그리고 내 얼굴만한 돈가스를 올린다. 거기에 에이원 소스인데 햄버거용 소스다. 이걸 발라준다. 거기에 또 샐러드를 듬뿍 올려준다. 빵을 덮고 집에 있는 깨소금을 뿌렸는데 흘러내렸다. 따로 꽂을 게 없어서 쇠젓가락을 나란히 꽂아주었다. 반으로 잘라준다. 잘 안 잘린다. 빵칼을 사야겠다. 가볍게 밀키스 한 모금을 때려주고 시작한다. 비주얼은 조금 싱거워 보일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. 솔직히 조금 놀랬다.
아, 진짜 맛있다 이거. 아. <coughs> 음. 와, 진짜 왜 맛있노 이거.
얼마나 맛있겠어 했지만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다. 역시 케첩과 마요네즈는 근본이다. 돈가스도 고메 돈가스라고 좀 비싼 건데 돈값 하는 것 같다. 양배추 샐러드를 더 올려서 한 입에 먹어주면.
존맛탱구리.